어, 몇 년생이세요?
팔십오 년생이에요.
아, 똑같아요?
네네.
성이 어떻게 되세요?
엄씨요.
아, 다들 엄씨.
그리고 유튜브 활동명은 귀때기라고.
아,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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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때기.
귀때기. 예.
네.
아, 이게 좋은 기운이라고? 좋은 기운입니다.
방울 떨어졌네.
바, 방울의 한숨.
음.
긴장되지? 이거 긴장된다니까.
긴장되지. <laughs> 긴장되지.
긴장돼.
나 자신을 위해서 산 것도 있지만 나보다는 남들을 위해서 배려하고 서포트 역할을 너무 많이 해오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게 살았어요, 지금까지.
어, 그러니까 여태까지도 내가 이거에 대한 회의감이 뭐 작년, 뭐 재작, 작년, 거의 작년, 재작년부터 조금씩 스물스물스물스물 올라오기 조금 시작을 하신 것 같아요.
그게 맞는지 알고 살았어요.
알게 모르게 감수성도 굉장히 풍부하시거든요.
네, 맞아요.
생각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그냥 싫은 소리 나는 게 싫어서, 그리고 그냥 내가 뭘 바래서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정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너무 안, 안타깝거든요. 근데 이번 연도는 새해가 바뀌면서 조금 마음가짐이 조금 달라지신 것 같아요.
많이요.
어, 내가 조금 나를 위해서 살아야 될 것 같고 남한테 피해는 주진 않아도 내 이득을 조금 챙기려고 해야 되고 좀 이렇게.
네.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단독적으로 움직이셔야지 운이 따라요.
네.
뭐를 해도 사장님 같은 경우는 단독적으로 움직이셔야지 돈도 들어오고 행운도 들어오거든요.
네.
근데 성격상 그리고 여태까지 살아온 게 있으셔서 그게 참 힘드실 거예요. 올해는 저는 운이 굉장히 괜찮다고 봐요.
네.
작년보다 올해 운이 너무 좋다고는 봐요. 근데 딱 주의하셔야 될 점은 딱 그거예요. 어, 내가 조금 이기적이게 사세요.
네.
어, 그리고 앞으로 일어나지도 않는 일에 생각을 맞추지 마세요.
음, 네.
그리고 본인이 본인 자신을 믿어주세요.
네.
본인이 촉이 없는 사람도 아니고 여기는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을 믿고 넘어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왜 이렇게 자존감이 좀 나 떨어지셨었어요? <laughs>
아니, 그 운동을 했을 때는 저는 이제 국가대표도 오래 했고 세계대회에서도 메달도 많이 땄는데 제가 올림픽만 못 나갔어요.
아, 어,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뭔가 좀 제 삶에 좀 바뀌기 시작한 거죠. 근데 거길 나갔으면 또 어떻게 바뀌었을지 모르겠지만 올림픽만 못 가서 그렇게 됐고 많이 돌아다녔어요.
음, 음.
수많은 나라를 그렇게 운동 때문에도 돌아다녔고 은퇴하고 나서도 희한하게 직장을 들어갔는데 직장에서 또 해외로 저를 보내가지고 삼 년 정도 또 해외에 있었고, 그러니까 저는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한 곳에 이렇게 머물 수 있는 상황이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들한테 제가 이제 약간 피해를 주는 것 자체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맞아요.
그리고 그렇게 싸움거리 만드는 것도 별로 저는 안 좋아해요.
음, 음, 맞아. 그래서 내가 먼저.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음,
근데 그게 어느 시점부터는 저도 이제 살아보니까 이게 계속 저는 좋은 마음에 한 건데 오히려 더 저한테 들어오는 피드백은 안 좋은 피드백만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맞아요. 음,
너 우유부단하게 왜 그러냐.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리고 결국에는 그들은, 저는 되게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걸 원했지만 그들은 뒤에서 또 뒷얘기를 제, 저를 한 게 이제 들리기 시작하니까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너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기신 거는 굉장히 울그락불그락 막 이렇게 이런 한 포스 하시는데 눈물 자국밖에 안 보여요, 사실상.
네네네. 네네.
어, 어. 올해는 그냥 팩트예요. 내가 내 자신을 믿고 나를 위해 조금 투자를 하고 나 자신을 위해서 조금 많은 거를 경험해보는 시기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이제 공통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실까요?
그러면 저 이제 이 친구도 뭐 궁금한 질문일 거였는데 아까 들었을 때 저희가 이제 요식업 쪽으로 삼 인 체제가 자- 가장 베스트하다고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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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삼 인 체제라고 하신 그 요식업이라고 하신 게 저희가 십이월 달에 이 친구랑 저랑 만두집 오픈을 했어요.
음.
근데 거기, 거기에 그 채널, 넷플릭스 채널 주인이신 분이 같이 해요. 그러니까 채널 형, 그 주인 형님이 저희를 어떻게 보면 셋이서 삼 인 체제로 이런 요식업을 해서 프랜차이즈를 해보자 라는 제안을 받아서,
음. 아, 저 방금 프랜차이즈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음, 그래서 그 제안을 받고 저도 과감히 이제 직장도 과감히 다 때려치고 진짜 완전 밑바닥으로 해서 그럼 유튜브 하면서 이걸 해보자 해서 친구와 같이 이제 운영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어쨌든 처음에 포커스를 맞춘 거는 이 삼 인 체제로 왔을 때 이제 시너지 효과를 광고 효과도 있고 우리가 또 열심히 거기서 상주를 해서 하다 보면 인지도가 있으니 이걸로 인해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자라는 어쨌든 취지로 갔거든요.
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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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근데 제가 이제 저희가 이제 두 달 됐거든요. 십이월 달에 오픈을 해서 이제 두 달을 해본 결과 어, 프랜차이즈 쪽으로 갈 수 있는 사업성이 <coughs> 사실상 저는 좀 희박하다고 좀 느껴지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과연 어떻게 뚫고 나가야 되나, 이 친구와 저랑.
음, 음. 저도요. 상호명이 혹시 뭘까요? 여쭤봐도 돼요?
고맙다 손만두요.
오, 고맙다.
<laughs> 이거는 혹시나 제가 이제 보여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 관계가 자칫 잘못하면 여기가 성공을 하면 할수록 이 관계에 대한 조금 이거 뭐 계약 조항이나 이런 거 적으셨어요 혹시?
원래는 적기로 했었는데 아직까지 그걸 젓지 않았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어, 이게 구두상으로만 된 거면 이거를 조금 정확히 명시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늦어도 삼월 달 안에는요. 이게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육, 유월 달, 칠월 달까지는 그래도 순조롭게 가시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프랜차이즈가 막 생겨나면서 복불복 형태가 될 것 같아요. 육, 칠월 달 때쯤부터 이제 조금 뭐 의견의 타협이 조금 안 된다든지 아니면 이, 이런 이제 납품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프랜차이즈가 생기면 많은 양을 소화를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는 어, 뭐 공급이 안 된다든지 아니면 뭐, 뭐 단가를 조금 더 올리게 받는다.
공급이 안 된다.
이 갑질을 한다.
어, 그런 문제가 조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프랜차이즈가 생긴다면 어, 복불복이 확실히 나타날 거예요. 지점마다. 네.
저도 궁금한 게 있지만 이 친구의 꿈을 전 존중하고 싶어요.
네.
왜냐면 고생을 너무 많이 했고 이제 이 유튜브를 한다고 하면서 사실 고생을 너무 많이 한 건 제가 이제 옆에서 봤기 때문에 아니, 아니까 제일 측근에서 고생을 너무 많이 했고, 그래서 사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음. 음, 음, 음. 네. 네.
이거, 이거를, 이거를 얘 말이 모순이 뭐냐면 저는 고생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제가
네.
옆에서 봤을 때만 고생이지 나는 내가 즐거워서 했기 때문에 나는 고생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죠. 음.
아 그냥 즐거워, 그러니까 그래 이것 때문에 맨날 논쟁을 하는데,
얘, 얘 혼자 고생이라고 생각해요. 나는, 나는 좋아.
왜냐면 저는 그래요.
그치.
제가 제가 운동을 그렇게 힘든 거를 태권도에서 십 년 있으면서 남들이 옆에서 볼 거예요. 야, 그 힘든 운동을 왜 해? 차라리 그 시간에 딴 걸 해.
그리고 얘는 계속 말할 때마다 운동 이십 년, 운동 이십 년 이러는데 제발 이것 좀 버렸으면 좋겠어.
이렇게 했는데, 쭈빼기. 아니 근데 아 이거 아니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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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면
그만둔 지가 언제인데 아직도 운동, 운동, 운동.
아이, 그래도 이 이력, 스펙.
저는 저는 이- 저는 저는 삶이 결과적으로는 결과가 있어야 된다고 봐요.
맞아요. 어.
근데 이 친구는 자기가 즐거웠대요. 즐거웠고 이걸 하면서 나는 뭔가를 얻었어. 인지도를 얻었지. 그거 인정해. 근데 저는 지금 현 시점에 우리의 상황을 보자는 거예요.
음. 근데 아까 그 채널명이 뭐라 그러셨죠?
넷플렉스. 엘에이치 플렉스예요. 엘에이치 플렉스에서 넷플렉스.
이거 자체가 이 이름, 이 유튜브 채널 자체가 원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채널이에요?
네. 많이 많아요.
엄청. <laughs>
아, 많은 채널이에요?
엄청 많아요.
네.
내가 볼 때는 아마 대한민국, 대한민국 탑쓰리 중에서 일 등일 거예요.
컨텐츠 자체가 그래요.
아, 진짜요?
음.
네.
왜냐면 이게 우리 컨텐츠가 깡패 컨텐츠거든.
어.
그래서 전국에 있는 긴팔, 칠보, 반팔 애들이 와서 우왕을 떨어, 그렇게.
사실적으로 보면 좋아서 하신 건 맞아요. 그리고 힘들진 않았다고 하, 말씀하시는 건 맞지만 어, 이해도 하고요. 이해도 하시거든, 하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두 분이 하시는 것도 길게 놓고 봤을 때 두 분이 하시는 것도 참 장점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저는 얘랑 하고 싶지 않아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로 하지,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있잖아요. 만약에 하시잖아요. 아이템은 여기서 나와요. 그거를
한 번도 준 적이 없어. 해봤는데 한 번도 준 적이 없어.
아니야.
뭐 하자, 뭐 하자고 하면은 어디 가야 된다, 저기 가야 된다.
왜, 그, 왜 그러냐면, 아니, 말
절대 안 해.
투덜거리니까 말을 안
안 하는 거예요.
안 해.
해버리는구만.
불만이 많고, 그리고 그거예요.
그래요.
자기 말이 맞다고만 하니까 저는 그냥 알았어.
그래요. 아집이 있어요.
그냥, 예.
근데 응, 응, 응.
그러니까 그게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항상 트러블이 있는데, 저는 그거예요. 이게 좀 사람이 얘기를 하면 따라올 수도 있고, 어, 그래? 그럼 니 믿고 한번 가볼게. 이것도 있는데, 이 친구는 뭔가 자기가 딱 정해준 길이 있으면 그 길이 다 맞다고만 하니까 저는 그냥, 아, 그래. 그냥 그러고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도전하는 게 좀 불편하고 시작하는 게 힘든 거죠. 그 제가 또 이렇게 하잖아요? 저, 저한테 차, 넌 착한 코스프레 그만하라 그래요.
근데 그래서 근데 그래서 진짜 친구시구나.
아. 근데 전 절대 착한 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양념을 주시면요. 여기서 버무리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체 양념 언제 갖고 올 거예요? 아니, 양념은 내가 지금 생각해보니 양념은 갖고 오는 것 같아요.
응. 갑자기요?
무슨 양념이냐면 벌려놓은 건 개그치 많아. 벌려놓은 거 많은데 수습은 다 내가 해야 돼. 나 그래서 너무 머리가 아파. 저는 하나, 저는 하나, 하나, 하나 해결하면서 가는 걸 좋아하는데 우죽순 막 다 뻗쳐.
그래도 운전 여기가 다 해주잖아요.
근데 해결을 내가 해야 돼.
에이, 그래도 목숨줄을 여기가 항상 갖고 가잖아요.
그 원래 포지션이 다 나눠지는 거야. 그게 네 역할이야. 그럼 아무튼 뭐 저희가 잘 되겠죠?
잘 되시길 바랄게요.
네, 잘 열심히 해야죠.
잘 되실 거예요. 저는 잘 될까요?
선생님이요? 아, 초반에 긴장만 안 하시면 잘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중반으로 갈수록 이제 이게 말문이 트셔가지고 긴장 안 하시고 처음에는 막 벌벌벌 떨어져서 이거 어떻게 쳐줘야지 <laughs> 이랬는데, 예, 너무 잘.
아, 나는 내가 얘 말에 무조건 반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는 이 컨셉이 더, 더 좋아. 난 이게 훨씬 더 인간적이고 이게 더 좋다고 봐.
아니, 내가 지금 혼내라 그래서 긴장하지 마시라고 했는데,
아, 긴장도 인간적이잖아. 근데 너 왜 하지 말라고 해?
아니 그냥 그랬, 그랬죠 뭐.
난 이게 좋다고. 난 이게 좋아. 저는 이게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긴장을 해주시니까 저희가 더 편해지는 마음?
네.
그게 있어요.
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마지막 클로징 멘트 선생님이 딱 해주시고 그럼 저희가 호응하고 딱 마무리 짓는 걸로.
그걸 저를 시키면 어떡해요?
네?
네? 이거 선생님 채널이잖아요.
선생님 채널인데 그래도 저희가 여기서 할 수 없잖아요.
아, 저 몰라요.
어.
네, 지금까지 천지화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까요? 천설신당 많이 사랑해주세요.
천지야 많이 사랑해주세요.